안녕하세요. 저는 홍씨입니다. 현대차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로 생산된 첫 번째 전기차 아이오닉5가 처음으로 연식 변경이 되었습니다. 전기차의 연식 변경이라니까 조금 낯선데요. 요즘 트렌드가 연식 변경에선 옵션을 기본화시키고 가격을 올리는 추세인데요. 전기차의 연식 변경은 어떻게 됐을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2023 아이오닉5의 달라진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연식 변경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점은 배터리 용량의 업그레이드인데요. 기존 72.6kW에서 77.4kW로 늘어났습니다. 와, 이거는 경쟁 차종인 EV6와 같은 수치이고요. 제네시스의 GV70 전기차, 그리고 얼마 전 부산 모터쇼에서 공개된 아이오닉6와 같은 수치입니다. 배터리 용량이 증가됐다? 주행거리도 늘어났다는 뜻이죠. 이번 아이오닉5 2023의 주행거리는 long range 이륜 19인치 휠 기준으로 29km가 늘어나서 총 458km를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 한 방에 부산은 조금 애매하지만 이제 뭔가 닿을 듯 말 듯한 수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옵션의 변화도 이루어져 있습니다. Exclusive trim에서 선호도가 높았던 ECM 룸미러와 하이패스 시스템, 레인 센서가 기본화되었고요. 그리고 전 trim에서 배터리 conditioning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배터리 conditioning 시스템은 배터리 온도를 차가 쓰기 가장 좋은 최적의 온도로 유지해서 겨울철에 출력 저하는 물론이고 충전까지의 성능도 극대화하는 시스템입니다. 대신에 이게 제 성능을 발휘하려면 목적지나 경유지에 충전소를 지정해서 가야 되는데요. 그리고 기존에 없었던 신규 trim도 신설되었습니다. Long range 모델의 4륜구동 신규 trim인 E-LITE H-TRAC이 추가되었습니다. 말이 길어서 홈페이지를 찾아보니까 이게 약간 그랜저 르블랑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르블랑만큼의 혜자 옵션은 아닙니다. 그래도 아이오닉5 치고 가성비가 있는 trim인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규 컬러도 나왔습니다. 외장 컬러 중에서 선호도가 가장 높은 컬러는 아틀라스 화이트라고 하는데요. 이 아틀라스 화이트의 무광 버전인 아틀라스 화이트 매트가 도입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이 라이트 H 트랙 트림, 이게 처음에는 그랜저 르블랑 같이 가성비 trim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뭔가 이상해서 찾아보니까 아니 웬걸 Exclusive trim에서 4륜만 추가하고 다른 옵션을 다 뺀 trim이더라고요. 오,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지? <laughs> 쉽게 말해서 4륜 깡통입니다.
금액도 5,495만 원인데요. 이거 뭔가 수상하죠? 맞습니다. 기존 사륜 모델이 보조금을 100% 못 받았으니까 보조금을 맞추기 위해 내놓은 트림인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은 보조금 제도의 부작용인 것 같기도 해요. 아무튼 E-LITE에서 빠지는 걸 정리해보면 V2L, 전방 주차거리 경고, 이중접합 차음유리, 가죽 steering wheel, universal island, 요거는 앞뒤로 움직이는 메인 콘솔이죠. 그리고 전동 시트, 통풍 시트, 2열 armrest, 조수석 power window, power tailgate, 하이패스, rain 센서가 빠집니다. <laughs> 뭔가 빠지는 게 되게 많죠. 근데 저는 뭐 여기서 뭐 다른 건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조수석 power window가 빠진다? 아이고, 이게 웬 말이에요. <laughs> 그리고 러시아에선 에어백이 없는 차가 출고가 된다고 하는데요. 야, 역시 불곰국이네요. <laughs> 연식 변경 이꼬르 가격 인상이죠. 2023 아이오닉5도 가격이 올랐습니다. 인상폭은 최소 310만 원, 최대 430만 원, 평균 390만 원이 올랐는데요. 이렇게 가격이 오르면 보조금이 줄어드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보조금은 이전과 동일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익스클루시브를 구입하면 아직도 4천만 원대에 살 수가 있는데요. 전기차 치곤 아직도 경쟁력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출고는요? 좋은 소식이자 나쁜 소식인데요. 변동이 없습니다. 6월 납기표에도 12개월 이상, 7월 납기표에도 12개월 이상인데요. 보통 이 현기차가 7월 달에 연식 변경 모델을 많이 내놓는데 그렇다면 오늘 계약해도 <laughs> 내년이니까 23년식을 24년에 받게 되겠네요. 요건 뭔가 좀 잘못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24년식 연식 변경차로 바로 갈아타게 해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옵션이 좋아져도 받지 못하면 말짱 도루묵이죠? 2023 아이오닉5는 1년이나 기다려야 됩니다. 그만큼 주변 차들로 눈이 돌아가는데요. 그럼 경쟁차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구분 나누지 않고 가격으로만 비교를 해봤는데요. 먼저 국산차들로만 비교해보자면 특출난 가격대의 차가 있다기보다는 거의 나름의 평준화가 이뤄진 형국입니다. 결국엔 공간과 디자인 싸움이 될 것 같은데요. 전기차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거부감이 드신다면 내연기관 모델이 존재하는 니로 EV 정도가 좋을 것 같고요. 디자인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시다면 아이오닉5와 EV6 요 사이에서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가성비로는 볼트 시리즈의 보조금까지 받는다면 메리트가 엄청날 것 같고요. 아이오닉6는 뭔가 early adopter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아직 시승을 못 해봤으니까 판단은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수입차입니다. 수입 전기차 중에서도 가격대가 겹치는 모델들로 정리해봤는데요. 출신지에 상관없이 보조금 기준 금액을 맞추려다 보니까 수입차들도 꽤나 비슷하게 가격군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산으로는 중상위권이었던 아이오닉5가 수입들과 비교하면 조금 낮은 편에 속하고요. 4륜 구동에 있는 모델들, 볼보 C40, XC40, 폴스타2를 제외하면 4륜이 없으니까 이것도 아이오닉5의 경쟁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이오닉5는 포멀한 가격대가 메리트로 생각되는데요. 이번에는 제원적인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넘어오면서 많은 분들이 어떤 플랫폼으로 설계됐는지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은데요. 아마도 플랫폼에 따른 실내 공간의 차이에서 오는 인식의 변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국산 중에서는 이 GMP 플랫폼을 쓰는 아이오닉 시리즈와 EV6가 제원상으로는 유리한 상황인데요. 볼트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만들어졌음에도 크기가 조금 작습니다. 어떻게 보면 니로 EV가 중간 크기로는 유일하네요. 아이오닉5는 수입차들 속에서도 노멀한 존재감입니다. 실내 공간이 아쉬웠던 폴스타2와 아이오닉5는 약 30mm의 차이를 보이지만 실제 체감 공간은 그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렉서스 UX 같은 경우는 전동화를 고려한 플랫폼임에도 수치상으로는 조금 아쉬운데요. 푸조나 미니는 덩치 싸움에서는 명함도 못 내밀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배터리 용량과 주행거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국산 모델들은 니로와 볼트 시리즈를 제외하면 77.4kW의 동일한 용량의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같은 용량을 사용하지만 주행거리가 다르다는 것도 또 다른 비교 포인트인데요. 이래서 전기차는 공기저항 계수가 민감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이오닉5가 연식 변경되면서 주행거리도 좀 더 준수해졌고요. 수입 모델들과 비교를 해보면 아이오닉5의 주행거리가 꽤 돋보입니다. 폴스타2는 더 큰 배터리를 사용하지만 아이오닉5보다 주행거리가 짧은 게 눈에 띄는데요. 이래서 전기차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미니 일렉트릭이나 푸조 208 같은 경우는 시내용으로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엔 2023 아이오닉5의 견적 추천입니다. 달라진 가격표에 맞춰서 저라면은 이렇게 살 것 같다, 이렇게 짜봤는데요. 일단 저는 4륜이 굳이 필요하지 않고 시내 위주로 다니다 보니까 2륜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휠 사이즈도 20인치는 굳이 필요 없고요. 이렇게 되었을 때 Long Range Exclusive 19인치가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도 무광보다는 유광이 되팔 때에도 좋으니까 유광 아틀라스 화이트로 선택하고요. 내장재는 좀 개인 취향이 반영이 되죠. 저는 Dark Pebble Gray를 선택할 것 같아요. 선택 옵션으로는 고속도로 주행보조 2가 들어가 있는 현대 스마트 센스를 넣고 이랬을 때 장거리 갈 때 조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2열에 전동 기능을 추가할 수 있는 컴포트도 넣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총 5,655만 원이 되는데요. 이러면 보조금도 100% 받을 수 있고요. 옵션도 빵빵해서 든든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짜본 아이오닉5 2023의 견적 기준 동일한 옵션의 경쟁차들과 비교해보겠습니다. 이거 막상 짜고 나니까 내연기관보다 조금 더 머리가 아팠던 것 같아요. 대충 이 정도 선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금액 대비 풍부한 옵션과 넓은 실내 공간, 수입 모델 대비 주행거리가 긴 국산차를 선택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수입을 타고 싶다면 그나마 폴스타2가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2023 아이오닉5의 달라진 점과 가성비 견적, 최신판을 짜봤는데요. 아이오닉5의 그 외 이슈로는 부산과 용인에서 발생된 두 건의 화재 사고가 있었습니다. 두 건 모두 충돌 후 화재가 발생이 됐다고 발표되었는데요. 특히 부산에서 일어난 사고는 안타깝게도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이 두 건의 사고로 인해서 예비 전기차 구매자들 중에선 전기차 화재에 대한 두려움을 표시하는 분들이 많아진 상황인데요. 저 또한 경각심을 가지게 된 사고였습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용인에서 일어난 사고는 가연성으로 변경된 에어컨 냉매에 발화된 후 자연 연소 원인으로 추측되고 있고요. 부산에서 일어난 사고는 배터리의 열폭주, 이게 배터리에 충격이 가해지면서 배터리 내부가 500도에서 800도까지 급속도로 온도가 치솟는 현상인데요. 이로 인해서 3초 만에 발화가 되어 7시간 동안의 소화 작업이 진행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발표된 인명사고 원인으로는 화재로 인한 질식이 아닌 부딪혀서 충격에 의한 다발성 골절로 밝혀졌는데요. 전기차 시대가 막 이제 시작되고 있는 만큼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아무쪼록 제조사에서도 각별한 노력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향후 전기차 리뷰와 시승기에서는 배터리 관련 정보도 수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